선생님도 오토바이랑 자전거 다 타봐서 알겠지, 알겠지만 두 바퀴 타는 사람들의 그국로리 있다니까 깔머인수 <laughs> 깔머인수. 아, 어, 내 자전거 딴 사람이 타는 거 처음 본다. 괜찮아요? 아, 여보세요. 어, 선생님, 무뭐 자전거 타고 있나? 회복산요. 아, 태육산 갔나? 어 그러면 다 타고 내려와야 되는데. <laughs> 형님도막막 막 진짜 막다내려가 맨날 내려가기게 약간 아. 다운힐 성향이라서. 어필 진짜 싫어하거든요 아, 그러면 감이 안 맞다. 예. 네. 그무조건들고가든막차 타고 올라가니까. 아. 자, 출발. <laughs> 요 구간이 조금 어렵습니다. 어찌 하면 연습하면 내려가지기는 내려가질 것 같기도 하고. 확실히 이건 저기 어려워. 아, 요로막 다상 사상 내려갈 낀데 잘 타는 사람들은 이제 잘 타고나서 윌리가 되면은 좋지 근데 가는 좀 많이 잘 타더라 하지 싫은걸 해야 잘하는게 오늘은 그냥 맛보기 그냥 저기 이런 코스도 있다 일단 길 익힌다는 개념으로 그냥 아니 태복산 내려올 정도면은 이거는 그냥 진짜 그 뒤로 내려가야 되는 거아니면 뒤로 근데 자전거 너무 코스 진짜 이게 난코스난코스지 <laughs> 아, 예. 길이 천천히 갑시다, 천천히. 야, 하겠지, 에이, 가세요. 예. 예. 가세요. 네, 안전 라이딩 하겠습니다. 네, 가세요. 수고세요 출발. 나는 오늘 이거를 휠체어 라이딩이라고 부르기로 했어. 지 야, 경사 빼다. 무리하지 말고, 천천히. 아니, 아니, 정범행 무리하지 말고요. 무리하지 말고, 천천히 가시요 네. 아, 브레이크 모터가 빨개지겠다. <laughs> 아, 거가 너무 아픈데. 이제 시작입니다. 아직 한참 내려가야 돼요. <laughs> 아다 <웃음> 다 <웃음> 다 <웃음> 다 <웃음> 네, 맞습니다. 쭉 내려가면 돼요. 아까 우리 앉아서 쉬었던데, 천천히... 아, 给你推过来。 살살요 단착 쎘니다. 천천히 야, 아아 탄다 저도 허벅지에 뻑을 해야 되게 돌돌 받고 가니요. 아, 다가야 이쪽 길입니다. 허벅 허벅지 좀 잠깐 쉴까요. 경사가 있어가지고. 야잘 내려온다. 허벅지. 야잘탄다 잘한다. 감각으로 탑니다. 이로도 타나도 몰라요. 감각을 키우기 쉽지 않은데, 기본 감각으로 탔으면, 웬만한 중, 중급 이상이네. 저, 저, 이, 습득이 좀 빠릅니다, 빠른데, 이제, 음. 거기서 그만입니다. 더 이상 빠지지 않겠다. <laughs> 와, 그데 너무 빡세다. 내리막도 타라고, 지금. 오늘, 뭐 집에 가면 장난니겠다 알아, 눕겠다. 야, 그래도 잘, 잘, 내려오네. 이거. 와, 로드 다진 거 가지고. 가지고. 이, 지금, 장난해, 지금, 눈도 구름 깝구 구간에 이렇게, 이런, 그게 있는데, 네. 얘는 쭉 올라가서, 네. 힘들게 한번 쭉올라서 그냥 쭉 내려오면 네 계속 쭉나 안타지 신이 좀 아, 오래되는데 한 7, 8, 7 8년 된거 같은데 <laughs> 재밌죠 그래도 오랜만에 타니까 감각이 살아있단 말이지 저쪽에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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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겠습니다 예고고요 네. 속도 많이 붙어요 이게 길이 좋아가지고 Grazie. 여도딱 내려오면 에어포는데 있어요 나 아까 올라갈 때 에어도 못 봐가지고 에어도 없는 줄 알았는데 딱 에어컨 저기 있어요 재밌죠? 다 사도 됩니다 이거는 아다 사도 되잖 우리 원래 여도못 내려오다 아이가? 네 어디야? 내려오다가 넘어질 뻔 해가지고 지금은 뭐 다다다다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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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내려오죠 다, 다 저기 공터, 뭐. 공 공터로 가시되나? 그 공터 좋은데 한번 소개시켜줄게요. 요새는 뭐다 하겠다. 근데 여름 되면 뭐하 거야? 아, 여름 되면 이제 저 저거 모자 쓰고 선크림 바르고 이제 버프 쓰고 그래. 땀잘잘 잘 합니다. <목소리> 몇 시에 형님 <목소리> 하이 빅스이 아, 41도. 계란 시 41도. 방문 되겠네.